연수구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 알려주는 추석 전통놀이. 윷놀이부터 딱지치기까지 친구들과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전통놀이. 한번 놀아보자고. 윷놀이. 윷놀이 방법을 안내드립니다. 먼저 팀을 나눈 후 팀별로 말을 정하고 윷을 먼저 던질 사람을 정한 다음 시계 방향으로 돌리며 한 번씩 윷을 던집니다. 먼저 말판을 돌아 모든 말의 진행이 끝난 팀이 승리합니다. 다음은 혼자서도 둘이서도 셋이서도 여럿이도 재밌는 공기놀이. 공기놀이 방법을 안내드립니다. 먼저 한 알씩 잡고 그 다음엔 두 알, 그 다음엔 세 알, 그 다음엔 네 알 순서대로 잡고 마지막 꺾기로 마무리하면 게임 끝. 화려한 나의 발재간 누가 더 많이 하나 제기차기 놀이. 제기차기 방법을 안내드립니다. 제기를 발로 한번 차고 땅을 딛고 또 차고 땅을 딛고를 반복하며 제기차기 놀이를 합니다. 일정 시간 동안 더 많은 제기를 차는 사람이 승리. 내 딱지가 최고야. 딱지치기 놀이. 딱지치기 놀이 방법을 안내드립니다. 먼저 바닥에 딱지를 하나씩 놓고 순서를 정한 후에 상대방의 딱지를 향해 던집니다. 상대방의 딱지를 뒤집으면 승리. 더 많은 딱지를 뒤집는 사람이 최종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. 네 가지 놀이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추석 우리 모두 전통놀이로 즐겨보아요. 연수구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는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.